쇼펜하우어의 행복의 비밀. 행복은 기본적으로 객관적인 사실보다 주관적인 감정에 의해 좌우된다. 아름다운 여인은 청년의 이상이지만 노인에게는 별다른 감흥 없이 지나갈 수 있다. 행복과 불행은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달려있다. 시야가 좁을수록 활동의 폭이 작을수록 우리는 더 쉽게 행복을 느낀다. 시야와 활동의 범위가 커질수록 그만큼의 고민과 욕망이 늘어나 만족을 얻기 어렵다. 아름다운 풍경을 보며 특별한 기쁨을 느끼는 것은 단순함이 행복의 조건임을 보여주는 증거이다. 행복은 단순한 생활 속에서 생겨난다.
잠깐 여기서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
간결하고 단순한 생활은 삶의 무게를 줄여준다. 행복을 가늠하는 유일한 기준은 안정된 마음이다. 언제나 안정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젊거나 늙거나 크거나 작거나 부유하거나 가난하거나 언제나 행복한 사람이다. 가난한 사람들 중에도 밝고 만족스러운 표정을 짓는 이들이 있다. 그리고 부유한 사람들 중에도 항상 어둡고 불만스러운 표정을 짓는 사람들이 있다. 이는 재물이 행복의 기준이 아님을 보여주는 증거이다. 가난한 사람이 부유한 사람보다 오히려 더 여유로운 마음을 지닌 경우가 많다. 마음의 여유는 행복과 연결되지만 재물은 마음의 안정보다는 그것의 소멸에 대한 불안을 가져온다. 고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이득은 진정한 나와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얻는 이득은 다른 사람들과 거리를 둘 수 있다는 것이다. 행복과 불행이 반반의 가능성일 때 성격이 어두운 사람은 불행한 결말을, 밝은 사람은 행복한 결말을 상상한다. 어두운 성격의 사람은 10가지 계획 중 9가지가 성공해도 성공한 9가지는 신경 쓰지 않고 실패한 한 가지에만 집착하며 괴로워한다. 사람들이 질투심에 빠지는 이유는 자신보다 나은 위치의 사람을 보기 때문이다. 그 사람이 자신보다 많은 재산을 가졌거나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느낄 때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부족함을 돌아본다. 모든 불행의 시작은 비교에서 비롯된다. 행복은 한 조각의 이상이다. 오직 고통만이 영원한 실제로 남아있다. 이는 논쟁의 여지가 없는 사실이다. 우리의 삶에 대한 평가 기준은 행복이 아니다. 오히려 불행의 방지가 우선적 척도가 될 수 있다. 행복하다는 말은 불행하지 않다는 사실을 뜻한다. 우리의 인생은 행복을 즐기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견디기 위해 마련된 것이다. 삶의 끝자락에서 우리를 위로하는 것은 고난을 참고 살아왔다는 사실이다. 쾌락과 기쁨 대신에 고통이 없는 상태를 위해 노력하라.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통이 없는 상태보다 쾌락의 삶을 선택한다. 행복은 외적인 모습보다도 의식 그 자체에 의해 결정되는 경우가 많다.
세르반테스는 현명했기 때문에 혹독한 감옥에서도 불후의 작품 돈키호테를 쓸 수 있었다. 그는 갇히고 차단된 환경보다 의식을 자유롭게 풀어 상상의 세계를 펼칠 수 있는 정신력이 강했기에 행복할 수 있었다. 어느 누구도 불행을 완전히 피할 수는 없다. 현명한 사람도 어느 정도의 불행은 겪을 수밖에 없다. 불행한 일이 벌어진 후에 다르게 행동했더라면 일이 이렇게 되지 않았을 거야 라고 한탄하며 후회하지 마라. 후회는 자신을 괴롭히는 일일 뿐이다. 후회를 멈추는 것이야말로 불행을 줄이는 유일한 방법이다. 수많은 재산을 가진 사람이라도 그의 영혼은 공허한 경우가 많다. 쾌락과 방탕은 정신적 결핍에서 비롯된 권태의 한 형태이다. 이런 사람들은 외견상으로는 부유해 보일지 몰라도 내면적으로는 매우 가난하다. 그들은 모든 것을 외부에서 얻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사치와 향락에 빠져 있다. 그러나 사치와 향락은 행복의 기준이 아니다. 행복하다는 느낌은 주관적인 것이기 때문이다. 검소하고 절제된 삶을 사는 사람도 자신이 행복하다고 느끼면 행복한 것이다. 이런 행복감은 욕심을 내려놓을 때 더욱 가까이 다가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라. 어떤 사람이 느끼는 행복의 정도를 알고 싶다면 그 사람이 어떤 걱정을 하고 있는지 물어보아라. 만약 그의 걱정이 사소한 문제라면 그는 상당한 행복을 누리고 있는 것이다. 사소한 문제로 걱정한다는 것은 어느 정도 행복하다는 증거이다. 큰 불행을 겪고 있는 사람은 사소한 걱정조차 눈에 들어오지 않는 법이다. 고통이 없는 세상에서 산다면 권태로움이 가장 큰 문제이다. 마음을 비우고 행복이라는 환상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라. 집착만큼 우리를 오래도록 괴롭히는 병은 없다. 집착은 우리의 삶을 피폐하게 만든다. 삶의 목표는 불행에서 벗어나는 것에 두어야 한다. 고통과 질병을 막기 위해 먼저 행복의 환상에서 벗어나야 한다. 행복에 대한 욕망은 고통의 씨앗이다. 이 세상에서 행복을 쫓기보다 고통받지 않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이 세상 어디에도 당신이 꿈꾸는 천국은 없다. 그러나 우리는 행복한 낙원에서 태어났다고 착각하며 살고 있다. 그로 인해 행복과 쾌락에 대한 헛된 욕망을 버리지 못하는 것이다. 하지만 우리의 운명 앞에는 피할 수 없는 불행의 그물이 기다리고 있다. 욕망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은 빈곤으로 인해 울지 않는다. 행복은 자신에게 만족하는 사람에게만 존재한다. 진정한 천국은 쾌락이 아닌 불행이 없는 곳이다. 그곳이 바로 행복의 쉼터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쾌락을 쫓다 번번이 실패하고 돌아온다. 그러나 현명한 사람은 쾌락을 추구하기보다 불행을 피하는 길을 찾는다. 그렇기에 절망에 잘 빠지지 않는다.
어떤 사건에 대한 판단은 우리의 감정에 달려있다. 행운과 재앙은 그 사건 자체보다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방식에 따라 결정된다. 내 삶을 책임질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나 자신이다. 모든 책임이 나에게 있다는 사실을 알 때 얼마나 자유로운가. 어느 누구도 내 삶을 바꿀 수 없다. 내 운명의 주인은 오직 나다. 객관적인 이해와 냉철한 분석은 반드시 필요한 지혜이다. 이런 통찰이 없다면 우리는 험난한 세상을 헤쳐나갈 수 없다. 쇼펜하우어는 독일을 대표하는 사상가이자 위대한 철학자입니다. 그가 말하는 행복의 비밀은 그의 에세이집 희망에 대하여에 수록되어 있는데, 이 책은 쇼펜하우어의 저서 가운데 가장 가치 있고 지혜와 기지가 풍부한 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은 인생, 의지, 희망, 사랑 등에 대한 깊은 고찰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자신이 칸트의 사상을 비판적으로 받아들였으며 칸트의 사상을 올바르게 계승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당대의 인기학자였던 헤겔, 피히테, 셸링 등에 대해서는 칸트의 사상을 왜곡하여 사이비 이론을 펼친다며 비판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대학 강의에서 헤겔과 충돌한 후 대학 교수들의 파벌을 경멸하여 아무런 단체에도 얽매이지 않고 대학교 밖에서 줄곧 독자적인 연구활동을 지속하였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서양 철학과 동양 철학 간의 유사성을 말한 철학자이자 자신이 무신론자임을 노골적으로 표명한 독창적인 철학자로 손꼽힙니다. 19세기 말에 유행하여 많은 사상가들에게 영향을 끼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